요즘 부자들이 한국 떠나고 있다는 거 들었어?
응. 그치.
한국 부자 2,400명이 떠났대.
어, 네가 웬일로 그런 것까지 아냐?
어?
<laughs> 아무래도 세금 때문이지. 국세청도 아마 이 부분을 엄청 걱정하고 있을 거야.
세금 때문에 나라를 떠난다고?
응, 열심히 돈 벌었는데 세금 너무 많이 내네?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하겠지. 한국이 상속세율로는 OECD 최고 수준이거든?
그럼 부자들이 다 어디로 가는 거야?
두바이나 뭐 싱가폴, 뉴질랜드, 미국 이런 데 많이 가. 이런 나라들은 뭐 소득세도 일단 낮고 상속세나 증여세도 낮아.
와, 그럼 부자들 다 떠나면 나라 세금은 누가 내?
그러니까 그게 지금 심각한 거라고. 한국은 세금을 상위 20%가 다 내거든? 근데 부자들이 다 떠나. 그럼 세금 낼 사람이 없는 거야. 그럼 그 부담이 누구한테 돌아오겠어? 다 우리한테 돌아온다고.
와, 이게 남 일인 줄 알았는데 나한테까지도 영향이 있다는 거네.
그치. 그러니까 부자들이 이렇게 나가는 게 단순히 남의 얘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돼. 결국에는 이 세금이 우리 사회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거지. 세금을 어떻게 설계하느냐, 이게 우리나라 미래를 좌지우지하는 거야.
누나는 이민 안 갈 거지?
가고 싶어.
나 데려갈 수 있지?
아니, 근데 그게 사실 절차 복잡해. 미안.